웨이브라서 이렇게 샤랄라한 거 막 그런 거 입었더니 더 커 보여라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상체가 제일 많이 보이잖아요. 네크라인이 제일 중요해요. 얇은 끈 입으면 어떨까요? 그럼 더 넓어 보여요. 그래서 오히려 비율이 많이 좋지 않거나 키가 작으신 분들은. 네, 안녕하세요. 저는 퍼스널 이미지 브랜딩 바이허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요. 이미지 브랜더 팽대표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미지 브랜딩은 사람의 외적으로 봤을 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를 판가름하게 할 수 있는 헤어, 메이크업, 패션, 바디랭귀지, 스피치, 그 사람을 좀 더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는 요소들을 찾아서 컨설팅 해드리고 강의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체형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이제 골격에 따라서 나누기는 해요. 골격 전에는 체형을 외적인 실루엣으로만 삼각형이다, 역삼각형이다, 모래시계다, 이제 그런 식으로 나눴는데요. 사람의 몸은 입체잖아요. 그래서 앞에서 보기에는 삼각형인데 또 실제로 입체적으로 봤을 땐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서 저희는 이제 골격 진단이다라고 해서 골격을 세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스트레이트 골격, 웨이브 골격, 내추럴 골격, 그렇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요. 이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세 가지로만 골격을 나눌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그 세 가지 요소 중에서도 또 예외 상황도 저희가 정리를 해놨고, 세 가지를 세분화해서 전체 9골격, 9골격으로 저희가 진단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크게 활용하시기 좋은 거는 스트레이트, 웨이브, 내추럴 이렇게 세 가지만 아셔도요, 일상에서 옷 입으실 때 어떤 실루엣일지, 어디에 포인트를 줘야 될지, 어떤 아이템들이 어울리실지, 어떤 소재가 어울릴지를 고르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스트레이트 골격은 이름처럼 스트레이트, 몸이 좀 직선적인 몸을 갖고 계신 분이세요. 직선적인 몸을 가졌다는 거는 몸이 좀 단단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근육이 좀 잘 발달하는 그런 분들이시고, 근육이 발달하다 보면 우리 뼈가 있는데 그 위에 근육이 덮고 있으면 사실 뼈가 많이 튀어나와 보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쇄골이라던가 어깨라던가 그리고 무릎 이렇게 들춰보시면 그런 데가 많이 튀어나와 있지 않고 근육 속에 묻혀 있는 거, 그런 분들이 많으시고, 몸이 좀 입체적이에요. 단면으로 잘랐을 때 좀 원통형의 몸, 살짝 두께감을 좀 느끼실 수도 있는 그런 몸들이 스트레이트 골격이 많고요. 상하체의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상체를 보면은 목이 많이 긴 편이 아니고 어깨나 이제 이런 게 좀 두껍고 bust top이 높기 때문에 살짝 부해 보이실 수 있는데, 오히려 하체가 조금 더 길쭉길쭉하신 경우도 많고요. 허리가 짧기 때문에, 허리가 짧다는 거는 장단점을 동시에 갖고 있는데 허리가 좀 통짜 일자일 수도 있고요. 다리가 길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게 스트레이트 골격이고요. 스트레이트 골격의 연예인들 보면은 김혜수 씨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김혜수 씨 굉장히 glamorous한 몸을 갖고 계시고 몸이 굉장히 입체적이시잖아요. 김혜수 씨도 있고, 요새 뭐 에스파의 닝닝이나 지젤 같은 분들도 스트레이트 골격에 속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웨이브 골격 같은 경우는요, 몸이 평면, 그래서 가로의 단면을 보면은 타원형이다 라고 보실 수 있고요. 목이 가늘고 긴 편, 뼈대가 좀 얇은 편이에요. 그래서 목도 가늘고 길고요. 길다라는 게 포인트면 허리도 살짝 긴 편이에요. 장점과 단점 같이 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허리가 길면 장점은 뭐예요? 허리가 조금 잘록해지죠. 뭔가를 길게 늘리면 잘록해지잖아요. 근데 단점은 그러다 보니까 하체가 길지 않은 경우가 많으시고요. 살이 찌실 때 스트레이트 골격은 약간 배, 복부 지역이 좀 찌는 편이라면 웨이브 골격은 하체, 저희가 대퇴골이 있고 대퇴골이 시작되는 부분을 대퇴골두, 약간 골반 밑에 있는 부분인데 그 부분이 튀어나와 있는 경우가 웨이브 골격이 많습니다. 그래서 앉았을 땐 여리여리하고 막 그런데 딱 일어났을 때 하체가 생각보다 크신 분들, 저희 유튜브 영상 보시면 웨이브 골격에서 제일 많은 분이 보신 걸 보면서 아, 한국에서는 웨이브 골격이 더 많이 있으시구나 라는 걸 느꼈고요. 웨이브 골격은 좀 여리여리하고 좀 여성스러운 그런 실루엣을 좀 강조해주는 그런 패션이 어울리고, 우리 소녀시대 윤아님 그런 경우가 저희가 웨이브 골격. 마지막으로 내추럴 골격이에요. 스트레이트 골격이 근육이 발달했다면 웨이브 골격은 사실 말랑말랑해 지방이 발달했다라고 보시면 된다면, 내추럴 골격 같은 경우는 뼈대, 골격이 발달한 스타일이에요. 몸은 두께감이 있진 않은데 좀 뼈대가 있는 분들 있죠. 그래서 쇄골도 많이 드러나고 어깨뼈도 드러나고 무릎도 좀 이렇게 단단하고 그런 분들. 그래서 내추럴 골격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뭐 연예인들 보시면 내추럴 골격이 많으신 것 같아요. 특히 모델들 옷발이 좀 잘 서시는 경우가 많고요. 좀 밸런스가 좋고 다리도 좀 기신 편이고 두께감이 생기기보다는 프레임이 좋아서 옷 같은 거를 척척 걸쳐 입었을 때, 내추럴하게 입었을 때 좀 맵시가 나는 그런 체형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지현님, 한예슬님 그런 많은 분들이 내추럴 골격 갖고 계십니다. 저는 항상 얘기를 하는 게 어떤 골격이 좋고 나쁘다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모두 다 장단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옷 입기에는 내추럴이 좋기는 해요. 너무 두께감이 있으시면 옷을 입었을 때 맵시가 안 나고, 또 너무 이렇게 여리여리하셔도 오버핏 같은 거 소화하시기 어렵잖아요. 근데 내추럴은 프레임이 좋고 두께감이 없기 때문에 옷 입기가 좀 좋아서 부러워하시는 경우가 많고요. 요즘 트렌드가 좀 스트리트 패션이라던가 오버핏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내추럴 골격을 부러워하시는 경우도 좀 있으시더라고요. 제니가 직각 어깨고 어깨가 좀 있어서 내추럴로 오해하실 수가 있는데 웨이브 골격이에요. 웨이브 골격에 허리가 살짝 길고 힙이 있는 여성스러운 이제 그런 몸매를 갖고 있는 게 웨이브 제니고요. 리사 같은 경우는 다 전형적인 내추럴 골격이죠. 골격이 굉장히 프레임이 좋고요. 뼈가 굉장히 강하고 탄탄한 그런 뼈를 갖고 있고요. 지수님 같은 경우 좀 여성스럽고 디올 ambassador고 하다 보니까 좀 여리여리한 그런 스타일이 어울릴 거다라고 생각하시지만 지수님 같은 경우는요, 전형적인 스트레이트 골격이에요.
굉장히 탄탄하시고요. 허리도 좀 짧으시고, 마지막으로 로제 같은 경우 말랐어요. 말라서 뼈가 많이 튀어나와서 로제를 내추럴 골격인가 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허리도 굉장히 길고요. bust top이 굉장히 낮으세요. 그리고 어깨 같은 경우 뼈가 드러났지만 그건 말라서 나온 거지 골격이 커서 나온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내 멤버가 같이 있는 그 사진을 보시면요, 키가 로제님이 리사보다 큰데도요 허리 배꼽이 좀 더 낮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비교해서 보는 재미가 사실 있습니다. 스트레이트 골격은 바지, 팬츠가 굉장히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에요. 허리가 짧기 때문에 다리가 길고 팬츠가 어울리는데, 스트레이트 골격 같은 경우는 직선적으로 떨어지는 그런 핏들, 뭐 레깅스 같은 경우도 잘 어울리시고 스키니, 일반 일자 핏도 잘 어울리시는데, 피하셔야 되는 거는 몸에 두께감이 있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살이 찌면 복부에 찐다라고 그랬는데 거기에 핀턱 같은 게 많이 들어가거나 너무 와일드해지면은 배 나와 보일 수도 있고요. 날씬한 하체가 장점인데 위에가 약간 부한 편인데 밑에까지 부하게 입으면 조금 살쪄 보이실 수가 있고요. 웨이브 골격 같은 경우는 허리가 길다라고 했죠. 허리가 길고 대퇴골두가 발달했다 그래서 사실은 팬츠보다는 스커트, 몸에 미디가 긴 편이라서 그걸 좀 가려주시는 게 사실 더 예쁘시긴 한데, 그렇다고 팬츠를 안 입으실 수 없잖아요. 그래서 팬츠를 입으실 때는요, 약간 tapered fit처럼 허리 라인과 힙 라인은 조금 여유가 있게 주름 잡혀서 여유가 있는데 이게 와일드하게 퍼지면 다리가 짧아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끝부분은 약간 줄어드는 이런 핏을 저희가 tapered fit이라고 하는데, 이런 tapered fit 또는 세미 와이드 정도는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추럴 골격 같은 경우는 뼈가 크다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너무 붙는 스키니 같은 거 입으면 오히려 조금 뼈대감이 커서 덜 예쁘실 수가 있어서 카고 팬츠라던가 아니면 조거 팬츠처럼 약간 볼륨감이 있는 팬츠, 또 와이드한 와이드 팬츠 입으시면 굉장히 멋스럽게 소화하실 수 있으십니다. 부츠컷 많은 분들한테 추천해드려요. 저희가 부츠컷은 힐이랑 신으면 다리도 길어 보이고 골반 라인도 예쁘게 보이기 때문에 괜찮은데요. 이 부츠컷 중에서도 너무 와이드 부츠컷이 있고 그냥 세미 와이드 그런 부츠컷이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와이드한 것만 아니라면 모든 골격들이 부츠컷은 제 다리 날씬해 보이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반바지는 입으시는 팁은요, 허벅지가 너무 꽉 붙지 않게 입으시는 게 다리가 날씬해 보여요. 허벅지 만약에 이 지름이 80이라면 바지가 좀 넓어야지 다리가 상대적으로 좀 얇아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스트레이트 골격 같은 경우는 핏되게 딱 떨어지게 입는 게 좋아요. 일자 핏으로. 그래서 보통의 버뮤다 팬츠를 스트레이트 골격한테 많이 추천해 드린다면, 웨이브 골격 같은 경우는 힙 부분이 좀 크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퍼지려면 A라인이 많이 강조된 거, 그래서 얼핏 보면 약간 스커트 라인처럼 되어 있는 그런 팬츠, 쇼츠가 더 좋고요. 다리가 길지 않다라고 해서 차라리 좀 짧은 거를 입으시는 것도 비율이 좋아 보이는 방법이고요. 내추럴 같은 경우는 7부라던가 좀 와일드한 그런 핏의 버뮤다 팬츠 입으시면 잘 어울리시죠.
종아리랑 허벅지랑 봤을 때 종아리가 길어야지 다리가 길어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종아리가 기신 분들은 내추럴 골격의 그런 경우가 제일 많잖아요. 그래서 루즈하게 떨어지는 거, 이제 좀 길이가 애매한 것도 소화가 되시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 특히나 웨이브 골격 같은 경우는 종아리가 짧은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어지중간하게 종아리까지 길이감이 내려오면은 다리가 많이 짧아 보여서 별로 어울리지가 않는 거고요. 그 폭 같은 경우는 너무 넓어지면은 짧아 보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지 않는 거. 그래서 오히려 비율이 많이 좋지 않거나 키가 작으신 분들은 짧게 입으시는 게 좋고요. 종아리가 얇고 탄탄하신 분들은 당연히 종아리 보여주시는 게 좋은 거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는 가리시는 게 좋은데, 가릴 때 어지중간한 길이로 나의 단점에 선이 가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종아리 알이 많은데 그 알에 선이 간다. 그러면 그 알을 강조해 주는 거니까 당연히 안 예쁠 거고, 발목이 두꺼운데 막 너무 롱해서 발목이 보이게 입으면 그것도 안 예쁜 거죠. 그런 단점을 좀 커버해주는 길이감을 좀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스트레이트는 직선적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H라인이 좋겠죠. 몸매가 그냥 탄탄하기 때문에 딱 H라인의 직선적인 포멀한 옷들이 잘 어울리는 거고요. 웨이브 같은 경우는 라인을 잡아주는 옷들이 예뻐요. 라인을 잡아주려면 허리는 얇고 밑에는 좀 퍼지는 거, 그래서 A라인이 잘 어울리는 거고, 또 그러다 보면은 아까 힙 부분에 대퇴골두에 부피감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 부분을 커버하기에도 A라인이 좋은 거고요. 내추럴 골격 같은 경우는 좀 루즈하게 좀 머슬하게 치렁치렁한 것도 소화가 되시기 때문에 좀 롱한 거라던가 좀 레이어드 한다거나 이제 그런 것들, 또 골반 라인이 예쁠 경우에는 머메이드 같은 경우도 잘 어울리는 거죠. 저는요 웨이브라서 이렇게 샤랄라한 거 막 그런 거 입었더니 더 커 보여라고 하시거든요. 웨이브 골격도요 세 가지로 사실 나누기는 해요. I타입, A타입, Q타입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요. 웨이브 I 골격 같은 경우는요 골반 라인이 정말 별로 없어요. 굉장히 깡 마르시고 작은 골반을 갖고 계신 분들 계시거든요. 좀 그래서 초등학생 몸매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웨이브 I가 많고요. 보통 A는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평범한 웨이브 골격이라면 Q타입 같은 경우는 정말 과도하게 힙 라인부터 이제 커지시는 분들이 Q타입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힙이 정말 과도하게 발달되신 분들은요 너무 샤랄라한 거나 플리츠보다는 좀 붙는 부분이 좋아요. 그러니까 붙는다고 해서 H라인으로 입으시는 게 아니고요, 살짝 A라인으로 되어 있는 거 그렇게 입으셔야지, 이 원단부터가 막 이렇게 날리는 소재, 또 그다음에 주름 때문에 너무 퍼지는 거 입으면 힙 부분이 굉장히 크게 부각될 수 있기 때문에 좀 붙는 H라인과 A라인의 중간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Q타입 같은 경우는 그래서 최대한 웨이브지만 스트레이트처럼 입어줘라 라고 말씀드려요. 원피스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스트레이트는요 입체감이 있는 몸이니까 좀 섹시하게 입는 게 좋죠. 그래서 약간 몸에 붙는 거, 랩스커트라던가 좀 심플하게 디테일이 없는 거, 이제 그런 것들이 좋다면, 웨이브는 허리를 강조해주라 그랬거든요.
허리를 강조해주는 이유가 두 가지죠. 하나는 하체를 길어 보이게 하려면 약간 하이 웨이스트로 끈을 묶어주는 게 예쁘기 때문에, 또는 밑에가 조금 A라인으로 떨어졌을 때 골반 부분에 살집을 커버해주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원피스 같은 경우도 지금 여성스러운 그런 라인을 입게 되는 거고요. 내추럴 골격 같은 경우는 좀 약간 아방가르드한 스타일 그렇게 입는 게 더 잘 어울리시는 거죠. 물론 내추럴 골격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웨이브처럼 뼈대가 있으신데 너무 막 퍼프 소매라던가 여리여리한 거 입으시면 안 어울리시기 때문에 그런 거 좀 덜 어울리고, 스트레이트처럼 입는 거는 상관이 없으세요. 근데 이제 나만 할 수 있는 걸 해야지 내가 조금 각인되기 좋기 때문에 내추럴 골격이라면 좀 멋스럽게 입어줘라 라고 말씀드립니다. 티셔츠는 골격도 중요한데요. 네크라인이 제일 중요해요. 목이 길지 않은 분들, 스트레이트가 많다라고 하지만 사실 웨이브 중에서도 목 길지 않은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상체가 제일 많이 보이잖아요. 그리고 여자분들은 목선을 예쁘게 보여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하기 때문에 만약에 목이 좀 짧으신 분들은 세로에 깊이감을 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V넥이라던가 U넥을 좀 많이 판 거, 아니면 뭐 스퀘어 넥이라던가 반 하트넥 이제 그런 게 좋은데요. 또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 몸에 두께감이 있거나 아니면 가로에 넓이감이 있는데 이렇게 스퀘어 네크라인이나 반 하트넥처럼 너무 많이 파주면 이 두께가 그대로 보이잖아요. 그래서 넓게 파주는 것보단 그런 경우에는 V로 파주는 게 좋습니다. 목이 가늘고 좀 여리여리하신 분들이 V넥으로 확 파면 어떻겠어요? 굉장히 휑해 보이죠. 그럴 경우에는 세로로 파주는 게 아니라 가로로 파주는 거예요. 그래서 목이 딱 맞는 그런 round neck, crew neck이나 아니면은 boat neck. Boat neck은 뭐냐면 가로로 이제 돼서 어깨점에서 끝나는 그런 네크라인을 보트 넥으로 하는데, 그렇게 가로로 확장되는 거, 또는 오프숄더 같은 경우도 목이 좀 기신 분들한테 잘 어울리시고, 오프숄더 같은 경우는 어깨가 두껍거나 어깨가 넓으신 분들 입으면 더 커 보이기 때문에 좀 여리여리하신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오프숄더는 또 가로로 확장이잖아요. 그래서 키가 너무 작으신 분들이 오프숄더 잘못 입으시면 더 작아 보이실 수 있습니다. 가슴이 많이 크시다 그러면은 여기에 뭐 cowl neck이라던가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는 거, 주름이 들어가는 거 그런 거 좀 덜 어울리실 거고, 목이 답답한데 목에 리본을 묶는 그런 것도 덜 어울리시는 거, 그렇게 해서 목 길이로 네크라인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체형도 연결될 수 있는 게, 스트레이트는 목이 짧고 굵은 편이고, 웨이브도 가늘고 긴 편이고, 내추럴은 그냥 크게 타진 않는 편이니까 그렇게 나눠서 보실 수도 있는 거죠. 만약에 얼굴형이 막 각졌어요. 근데 네크라인을 스퀘어 넥 하면 각지고 각지고 하면 얼굴에 각이 부각되겠죠. 그래서 얼굴형, 목 길이, 어깨 넓이랑 두께감을 세 가지를 종합해서 네크라인을 입으시는 게 좋습니다. 카라티의 뭐 폴로 카라티 같은 경우는 단추 풀으면 저절로 V넥이 되잖아요. 그럼 목이 조금 짧으신 분들한테 좋은데, 카라 중에서 뒤 카라가 심지가 딱딱하게 있으면 목이 답답해 보이죠. 그래서 그런 카라 말고 목이 좀 짧으시거나 두꺼우신 분들은 좀 누워있는 카라, 이제 이런 것들은 좀 누워있는 카라니까, 그리고 몸을 절개를 해주잖아요. 그래서 조금 어깨를 좁아 보이게 만들 수 있는 거죠. 어깨가 좁으신 분들은 최대한 가로의 확장, 그래서 boat neck, 오프숄더 그런 것들 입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어깨에 패드가 좀 들어간 거.
어깨가 좁으면 여리여리해 보이긴 하지만 얼굴이 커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어깨 좁은 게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러면 보통 패드를 많이 넣어주고요. 그래서 스타일리스트 분들은 꼭 어깨 패드를 갖고 다니시거든요. 아나운서 시험 보시는 분들도 얼굴이 작아 보여야 되니까 안에다가 꼭 패드를 넣고요. 아니면 퍼프 같은 거 주름 잡아서 어깨에 약간 확대가 되면 어깨가 넓어 보일 수 있죠. 너무 어깨가 없이 떨어지는 딱 붙는 옷들, 그 다음에 면 같은 것도 너무 얇은 면은 어때요? 몸을 타고 흐르잖아요. 보통 웨이브 골격은 저희가 어깨가 삼각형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면 옷걸이처럼 생겼어요. 어깨가 좀 처져 있는데 너무 여리여리한 천을 딱 몸에 붙는 천을 입으면 어깨가 처져 있는 게 그대로 보이잖아요. 근데 약간 트위드 같이 두께감이 있는 소재 혹은 쉬폰이나 그런 것처럼 좀 날리는 소재는 이렇게 부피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원단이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나시는 어깨랑 상관이 있잖아요. 그러면 스트레이트나 아니면 어깨가 넓으신 분들은요, 얇은 끈 입으면 어떨까요? 그럼 더 넓어 보여요. 그래서 나시가 좀 두꺼운 거, 수영복을 입으셔도 수영복 두께가 좀 있는 거, 그런 걸 입으시는 게 좋고요. 웨이브 같은 경우는 어깨가 좁거나 처져 있는데 거기에 넓은 끈 입으시는 것보다는 좀 얇은 끈이 좋을 거고, 그 다음에 끈의 위치도 중요하거든요. 끈의 위치가 조금 안에 들어와 있으면 어깨가 좁아 보여요. 그래서 어깨가 넓으신 분들은 끈을 안쪽으로 달으시는 거고, 어깨가 좁으신 분들은 어깨를 확장시켜야 되니까 끈이 좀 바깥으로 되어 있는 나시를 입으시는 게 좋고요. 내추럴 골격 같은 경우는 어깨가 넓어 보이지만 않게 입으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어깨가 이제 직각 어깨면 어떤 골격이든 직각 어깨면 사실 예쁘잖아요. 그런 분들은 어깨를 좀 드러내는 옷들, halter neck 같은 경우 이제 그런 것도 잘 소화가 되십니다. 주얼리는요, 저희가 추천을 어떻게 드리냐면, 스트레이트는 목이 답답해요. 근데 목걸이를 이렇게 초커 형식이나 짧은 거라면 목이 더 답답하죠. 그래서 스트레이트 골격 같은 경우는 저는 동전 목걸이 같은 거 있잖아요. 회사 그 명찰 같은 택 같은 걸 길게 하면 어때요? 목선이 깊게 파져 보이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긴 목걸이를 하라 그러고, 스트레이트 골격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심플한 게 제일 베스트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액세서리를 주렁주렁 달면 안 돼요. 조금 간단하게. 보세요. 목이 안 긴데 막 여기에 샹드리에 같은 그런 귀걸이 같은 거 하면 어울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이트는 최대한 좀 심플하고 깔끔한 거 해주시는 게 좋고, 목걸이를 하신다면 좀 길게 쇄골 밑으로 내려오는 길이의 목걸이 하시는 게 좋다면, 웨이브 골격 같은 경우는 목이 길고 가는데요, 많이 파진 옷을 입어요. 그러면은 휑해 보일 수 있으니까 목걸이는 좀 짧게, 그래서 초커라던가 아니면 뭐 스카프 같은 거 이제 그런 거 이제 묶어주시는 거 이제 그런 거 좋은 거고요. 기본적으로 옷의 라인이 좀 여성스럽고 둥글둥글한 곡선적인 게 어울린다라고 했기 때문에 액세서리도 좀 곡선의 액세서리, 동글동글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잘 어울리는 거고요. 내추럴은 뼈대가 크잖아요. 그러면 약간의 이런 볼륨감, 볼드한 게 잘 어울려요. 그러면 큰 뼈랑 잘 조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레이어드를 많이 해준다거나 주렁주렁 달아준다거나 목걸이도 이렇게 레이어드 한다거나 이제 그런 스타일을 잘 소화를 합니다. 보통 골격 중에 살이 찔 가능성이 제일 높은 걸 저희가 스트레이트라고 하고요. 내추럴 같은 경우는 살이 많이 찌지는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내추럴이 살이 찌면 굉장히 커 보여요. 그래서 좀 건장해 보이고 사실 남자처럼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주의해서 옷을 입으셔야 되는데 내추럴이 살이 찌신다면 약간 스트레이트의 솔루션을 드리긴 하거든요. 그래서 뭐냐면 첫 번째 사진 보시면은요, 좀 라인감을 있게 잡아주되 목선을 좀 길게 파주는 거, 목을 길게 파준다는 거는 몸을 약간 쪼개는 거예요. 몸을 쪼개야지 넓게 보이지 않고 좁게 보이기 때문에 좋고요. 좀 여유가 있는 오버핏의 재킷과 일자 팬츠 이제 그런 거. 세 번째 사진 같은 경우는요, 와일드해지고 몸이 커지면은요, 그대로 드러내는 것보다 셔츠 같은 거나 이제 그런 걸 입을 때 살짝 앞에만 넣어준다거나 반만 넣어준다 그래서 이 부피 넓이감을 조금 줄여주게 입는 거죠. 이런 방법을 스타일링의 영역인데 그렇게 해서 입으시면 조금 몸을 좁게 보일 수 있습니다. 웨이브인데 바스트가 있고 하체가 많이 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위 같은 경우 소재가 중요한데 소재를 너무 샤랄라 소재를 입으면 부피감이 생겨버리고, 목선이 너무 웨이브는 목 많이 파지 말라라고 했지만 목을 안 파면 또 가슴이 답답해 보이기 때문에 브이넥으로 좀 파주고 위에를 좀 핏되게 입는 거. 그 다음에 하의 같은 경우도 주름 스커트 같은 경우도 주름이 너무 많거나 너무 퍼지는 것보다는 적당하게 약간 커버할 정도로만 입어주시는 게 좋죠. 헤어스타일도 얼굴형에 따라서 추천을 많이 드리고 그게 제일 중요한 건데요. 여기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전체적인 조화예요. 패션은 조화거든요. 그러면 스트레이트는 심플한 게 기본이에요. 그리고 제일 큰 거는 상체에 부피감이 있는 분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헤어를 좀 심플하고 깔끔하게, 그리고 목이 두껍고 목선이 약간 두께감이 있고 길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뭔가 디테일을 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웨이브인데 목 주변에 웨이브가 심하게 들어가면 어떻겠어요? 답답해 보이죠. 그래서 스트레이트로 머리를 내려준다면 어깨를 쪼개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 여기 목 부분을 웨이브를 주지 않는다는 게 첫 번째 포인트. 그래서 머리를 약간 up 스타일로 한다거나 묶어주는 거나, 그거는 얼굴형은 상관없이 일단 목을 좀 시원하게 보여주는 게 좋다. 그 다음에 길이감 때문에 가슴선에서 부피감을 주면은 두꺼운 상체를 더 부각시켜주니까 어울리지 않는다고요. 웨이브 같은 경우는 여기에 휑함을 헤어로 채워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웨이브를 좀 준다거나 또 옷도 좀 여성스러운 거 곡선적인 거 많이 입기 때문에 좀 볼륨감이 있는 그런 헤어들을 추천드리고요. 내추럴 골격은 이름이 내추럴이잖아요. 그래서 헤어도 약간 부스스하게 뭔가 단정하게 깔끔하게 딱 이렇게 떨어지는 것보다는 좀 자연스럽게 했을 때 옷이 캐주얼이라던가 약간 스트리트 패션이라 루즈한 것들이 잘 어울리는 체형이기 때문에 헤어랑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턱이 너무 각져 있잖아요. 각져 있는데 뒤에 헤어가 까맣게 내려와 있으면 이 각이 부각돼요. 그럴 경우는 헤어를 위로 올려주는 게 오히려 더 시원해 보이고 각이 안 보여서 좋은 거죠. 사람의 몸을 꼭 세 가지 체형으로 나눌 수는 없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미지의 저는 컨셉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오늘 핏이 좀 포멀하고 깔끔한 정장류다 그러면 사실은 옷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신발도 그랬을 경우에는 좀 기본 베이직한 신발이 잘 어울리는 거고 가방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렇게 맞춰서 하는 게 사실 중요하신 거기 때문에 나의 착장의 포인트를 잡아서 전체적으로 그 실루엣이 연결되고 조화로운 거, 그걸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요즘에 이제 골격 영상이 인기가 많아지면서 어떤 골격이냐에 초점을 많이 맞추시는데 어떤 골격이냐가 중요하기보다는 내 몸을 명확하게 아시는 거.
내가 어디가 좀 두꺼운지 짧은지 긴지 그런 것들, 내 신체의 장단점을 아시는 데 집중하시는 게 더 중요하실 것 같습니다.